남중국해 영유권을 두고 중국과 갈등을 빚고 있는 필리핀이 중국 시진핑 주석에 코로나십구 백신을 요청하면서 남중국해를 양보하는 모양새를 보였습니다. 아시아의 트럼프란 별명으로 불릴 정도로 거침없기로 정평이 난 두테르테 필리핀 대통령이 코로나십구 백신을 받으려고 남중국해를 중국에 내주는 굴종을 선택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철원 기자입니다.
중국 남부와 필리핀, 인도네시아, 베트남 등으로 둘러싸인 남중국해. 중국이 남중국해에 인공섬을 조성해 군사 목적의 시설들을 설치하면서 주변국, 특히 필리핀과 영유권 갈등을 빚어왔습니다. 이런 가운데 거침없는 언사로 아시아의 트럼프라는 별명을 가진 두테르테 필리핀 대통령이 뜻밖의 발언을 내놓아 주목을 끌었습니다. 국회 국정연설에 나선 두테르테 대통령이 최근 중국의 시진핑 주석에게 전화를 걸어 필리핀의 코로나십구 백신 구매에 협조해 줄 것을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영유권 등을 놓고 갈등을 빚고 있는 남중국해 문제에 대해 중국의 소유를 인정하는 유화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We have to go to war. And I cannot afford it. Maybe some other president can, but I cannot.
중국 정부도 남중국해를 둘러싼 미중 갈등 국면에서 두테르테 대통령의 뜻밖의 친중 행보에 호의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愿同菲方继续通过双边友好协商，妥善处理海上争议，共同维护南海和整个地区的和平稳定。
일각에서는 코로나 백신을 받으려고 필리핀이 분쟁 해역을 중국에 내주는 굴종을 선택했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호주를 방문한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은 남중국해 내 법의 지배를 분명히 하기 위해 지역 파트너들과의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Afternoon, everyone. I started this morning by talking at length about the Chinese Communist Party's malign activity in the Indo-Pacific.
와이티엔 박철원입니다.